안녕하세요. 이번 시간에는 제가, 아이고 목이 쉬었네. 이번 시간에는 제가 수제 루퍼를 만들어 보도록 할 텐데요. 먼저 준비물은 햄버거 젤리통이 필요합니다. 저 온 게 아니라 지금 감기 때문에 목이 쉰 것 같아요. 네, 이거 햄버거 젤리통 준비를 해주세요. 근데 제가 원래 이걸로 이제 하려고 여기 가운데 구멍 하나 보이시죠? 이거 조그만 거. 이 구멍을 뚫으려 했는데 이게 제일 안 뚫리는 거예요. 그래서 한번 제가 원래 사용하던 거 해봤더니 완전 잘 뚫려서 제가 이렇게 해놨습니다. 목소리가 무슨 자고 일어난 사람처럼. 이제 준비물은 일단 햄버거 젤리통이랑 바늘을 준비를 해주세요. 좀 더 두껍게 하실 분들은 이쑤시개도 준비를 해주시면 됩니다. 먼저 저처럼 똑같은 거면 이렇게 동그라미 있죠? 동그라미 안에 이렇게 구멍을 막 뚫어주세요. 몇 개든 상관없어요. 많으면 많을수록 좋아요. 좋은데 목소리가 조금씩 돌아오기 시작했어요. 이게 한번 뚫어주신 데는 한 번 더 뚫어주셔야지 될 것 같아요. 그래야지 면이 좀 더 잘 나오고. 너무 집중하니까 말이 안 나와요. 제가 다음 시간에는 되도록이면 목 상태를 회복하고 돌아왔으면 좋겠어요. 이 목소리가 지금 너무... 이거 한 번에 잘 뚫어버리면 좋은데 잘 안 뚫어버릴 때가 있으니까 꼭 한 번씩은 더 해주셔야 돼요. 네, 바늘 조심하시고요. 이렇게 해주셨으면 네, 많이 뚫었어요. 몇 개 뚫었는지는 모르겠는데.
대충 16개 뚫은 것 같아요. 그럼 면을 한번 뽑아보도록 할게요. 저는 천사점토를 준비를 했습니다. 이게 천사점토가 진짜 조금밖에 안 쓸 거예요. 이 정도도 안 쓸 텐데 저는 이제 이거 여기 이제 누르기 편하도록 많이 준비를 했어요. 먼저 동그랗게 해주신 후에 안에 넣어주시고 눌러주시는데, 눌러주시는 방법은 이렇게 눌러주시면 돼요. 이렇게 좀 징그럽지만 많이 나와요. 이 방법으로 뽑아주시면 진짜 면이 예쁘게 잘 나와요. 추천을 해드려요. 아마도 출처는 저이지 않을까 싶어요. 되게 많이 나오죠? 되게 간단히도 만들 수 있고 쉽게도 만들 수 있어서 좋은 것 같아요. 이렇게 많이 나와요. 저 몇 번밖에 한 10번도 안 눌렀는데 이렇게 많이 나오죠? 이거를 이제 뭉쳐야 되는데 이게 천점이라서 뭉개지실 이제 우려는 안 하셔도 돼요. 그냥 살짝살짝씩만 돌려주시면 되거든요. 살짝살짝 돌려주시면 면이 진짜 예쁘게 나와죠. 너무 예쁘죠? 이걸로 작품도 만들었거든요. 제가 아까 전에 천사 정도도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얼마나 쓰이는지. 이 정도 남았습니다. 누르기 쉽게 이거 짤 때는 많이 넣어주시면 누르기가 더 편해요. 조금 눌러주시면 불편하고 이렇게 남았어요. 그러니까 이 정도밖에 안 쓴 거예요. 만든 만큼밖에, 뽑은 만큼밖에. 이걸로 작품 만든 것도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진짜 예쁘죠? 옛날에 만든 거라서 안 예쁘게 나왔는데 초점이 안 맞지? 이렇게 됐습니다. 진짜 예쁘게 됐죠? 이것도 다 이걸로 뽑은 거예요. 이걸로 뽑은 거예요. 구멍을 적게 만드실수록 면은 좀 더 적게 나오니까 많이 뽑으셔야 되니까 저처럼 구멍을 많이 뚫어주세요. 제가 이 면 뽑을 때는 제가 구멍을 네다섯 개밖에 안 뚫어서 고생을 되게 많이 했는데 16개 정도 뚫으니까 몇 번 안 눌러도 진짜 많이 나오는 것 같아요. 여러분 더 많이 뚫으셔도 될 것 같은데 이렇게 해줬어요. 나중에 이거 만드는 법도 알려드리도록 할게요. 이건 제가 제대로 못 만든 거예요. 네, 그렇게 국수면 만들기였습니다. 안녕.